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갑자기 인터넷이 잘 되다가 어, 이렇게 인터넷 창이 하얀색으로 빛나면서 인터넷이 끊겨 가지고 연락을 주셨어요. 저희가 그래서 바로 출장을 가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좀 메모리 용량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죠. 어, 저희 판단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자세한 거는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먼저 했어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윈도우 상태에서는 정확한 진단이 힘들어요. 그래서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하는 거고요. 바로 벤치마크를 돌려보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증폭이 심하죠. 이거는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당연히 기존의 샌디스크, 샌디스크 에스에스디가 문제가 있다고 보면 돼요. 상담을 하고 바로 새 에스에스디로 바꾸기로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디에 있는지 찾기가 힘들죠. 음, 꽁꽁 숨겨져 있었어요. 어, 이쪽에 숨겨져 있었는데요. 아, 이쪽이구나. 어, 이쪽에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에스에스디를 원래 그 자리에 이렇게 다시 조립을 해 드렸고요. 어, 바로 케이블을 연결해서 이제 포맷을 해 드려야죠. 모든 조립이 다 끝났으면 다시 이제 컴퓨터도 원래 자리에 잘 넣어 드리고요. 어, 대부분 이제 충격에 이제 더 강해졌는데 그래도, 어, 다른 충격에 의해서 뭐 접촉 불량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 최대한 숨겨 놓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환풍구가 어딘지 꼭 확인을 해서 그 부분은 절대 막으면 안 되겠죠. 바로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현장에 많이 돌아다니면 일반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윈도우 칠을 설치하던 윈도우 십을 설치하던 시간도 오래 걸리고 답답해요. 그런데 이제 이분도 에스에스디를 사용해 보시고 다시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하시는 건데 어, 뭐든 다 빨라요. 설치하는 속도도 당연히 빠르겠죠. 오 분도 안 돼서 바로 설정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글만 하시면 누구라도 이 기본적인 설정은 다 하실 거예요. 바탕화면이 나오자마자 바로 최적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바탕화면의 아이콘들도 직접 넣어 드렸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아마 쓰셨을 때, 어, 여-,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많은 리소스를 먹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모두 다 꺼버린 거죠. 사용하면서 그 효과는 톡톡히 볼 수가 있어요.
드라이버는 무조건 자동으로 설치되는 건 아니에요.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설치를 해 드려야 되고요. 소리가 난다고 해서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가 된 건 아니에요. 지금 드라이버 설치하는 과정인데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사운드 드라이버가 안 잡혀 있죠. 이것도 어, 설치를 해 드렸고요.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어, 굳이 설치를 안 해도 상관없어요. 이제 그 상황에 따라 틀린 건데 지금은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을 해서 어, 소리가 내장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추후에 뭐 스피커를 별도로 쓰신다든가 아니면 이런 경우가 있으실 때는 무조건 설치를 해드려야죠. 이제 인터넷이 끊기는 현상은 사라졌고요. 어, 열리기도 열리는데, 어, 속도도 어, 그냥 말 그대로 실행하자마자 바로 열리죠. 이게 에스에스디의 최대의 강점이 아닌가 싶고요. 네트워크 복합기도 사용하고 계셔서 인쇄가 가능하시도록 조치를 해드렸어요. 당연히 테스트 인쇄까지 했고, 오늘 그 인터넷이 끊기는 현상은 솔직히 윈도우 손상으로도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원인이 몇 가지 돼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정확하게 그 어떤 부분에 이상이 있는 건지 찾는 게 중요한 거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과정에서 음, 랜카드도 교체를 해보고, 그 다음에 가상 윈도우로도 부팅을 해보고, 우선은 제일 확실한 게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해보는 거겠죠. 거기서 인터넷을 해보든가 아니면 뭐 하드디스크 검사를 해보면 어디 부분인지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검 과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은데도 어, 이렇게 해결하는데 사십 분도 안 걸려요. 바로 현장에서 조치해 드렸어요.